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8장입니다. 찬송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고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시편 125편입니다. 구약 898면 시편 125편 1절로부터 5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십니다. 시편 125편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 여러분의 가정 위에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런저런 시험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시편 125편에서 시편 기자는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시온산과 같아서 흔들림 없이 서 있다고, 영원히 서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가 시온산과 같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의 택하신 백성을 영원히 보호하시고 감싸주시기 때문입니다. 지팡이만 의지해도 사람들이 바로 설 수 있지 않습니까? 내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어찌 흔들릴 수 있단 말입니까? 자, 그런데 우리에게는 고민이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는 것도 사실인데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그것은 왜 그러냐면 마귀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과 주의 몸된 교회들을 흔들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의 마음을 무너뜨려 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장악하려고 지금도 혈안이 되어 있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또 우리 마음을 이 악한 자들이, 악한 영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도들이 비틀거리고 우리가 넘어지는 것이 그럼 무조건 다 마귀나 악한 사람들 때문이냐? 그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비틀거리며 우리가 넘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악한 자의 유혹을 우리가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악한 자들을 추종하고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이기적이고 욕심 많고 교만하고 냉정하고 폭력적인 성향이 우리 안에도 있기 때문이죠. 마귀는 바로 그것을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노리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건드려 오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로 택함을 받았습니다. 3년 동안을 주님과 함께 지내면서 주옥 같은 생명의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일들을 다 보았습니다. 근데 불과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가룟 유다는 태어날 때부터 그 몸 안에 배신의 피가 흐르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는 분명 예수님의 택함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과 12 제자가 마지막 식사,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누군가 당신을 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이 빵을 뜯어 포도주를 적시어 주는 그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니라. 그리고 말씀하시고는 빵을 떼어서 포도주에 적셔 가룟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자 가룟 유다는 그것을 받았고 그때 사탄이 그 마음속에 들어갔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상한 일이죠. 왜 예수님께서는 그 빵을 포도주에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주었을까요? 이것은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이미 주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어떤 일을 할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마귀가 그 생각을 넣어준 것도 아셨습니다. 다만 지금 가룟 유다가 갈등하고 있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주님은 이제 가룟 유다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결정할 시간이 왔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빵을 떼어 포도주에 적시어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라고 유다에게 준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내가 다 알고 있다. 돌이켜라, 가룟 유다야. 마지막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내가 다 알고 있으니 이제는 돌이켜라. 근데 유다는 그것을 덥석 받아버렸죠. 아, 도대체 어쩌자고 그런 겁니까? 그 빵이 자기 앞에 놓였을 때, 아, 주님께서 내 마음 다 알고 계시는구나. 엎드려 용서를 구하고 울며 자기 잘못을 뉘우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그 빵을 덥석 붙잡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는 끝나버린 것이죠. 마귀에게 사로잡히고 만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분명 제사장들과 장로들과는 다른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가 마귀의 생각을 품었습니다. 기가 막힌 것이죠. 주님은 너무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성도들이 이와 같이 가룟 유다처럼 세상의 마음을 뺏겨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버지의 손을 놓쳐버리고 길 가는 모르는 아저씨 손을 잡고 가는 아이 같은 모습인 것이지요. 우리 주위의 신앙의 실패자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이 원래 실패하도록 운명지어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본인을 붙잡아 주시려는 주님의 손길을 냉정하게 뿌리쳐버리고 마귀의 손을 붙잡은 것이죠. 주님의 손길을 놓아버리고 마귀의 손을 잡았기 때문에 그들은 실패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사울 왕도 처음에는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7절의 말씀 보면 사울 왕이 처음에는 참 보잘것없는 사람이라 하는 것을 그 자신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높이 올리셔서 왕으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랬던 지극히 겸손했던 그 사울 왕이 왕이 된 후에 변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부터 왕이라는 교만이 그 마음을 장악해버립니다. 또 그 왕의 자리를 아들에게 물려주고자 하는 그 욕망으로 남은 생애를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다윗을 죽이려 하는 미치광이가 되고 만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 말들 사람들 많이 합니다. 내 그 사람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잘 안 됐다고, 내가 망했다고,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꼬였다고. 우리는 우리 자신은 보지 못한 채 다 주위 환경과 남 탓을 하죠. 요즘 말로 말하면 내로남불입니다. 난 아무 문제 없는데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고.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직 주님만 붙잡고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선한 사람과 마음이 정직한 사람인지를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사람인가? 정직한 자인가? 선한 사람인가? 자, 오늘 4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아멘. 선하고 정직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에 악한 자의 유혹을 받아서 비틀거리고 우리가 결국 굽은 길을 가게 되어지면은 우리는 결국에는 그 악한 자와 함께 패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멸망길을 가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제정 러시아가 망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러시아 최후의 날에 대한 기록을 보면 당시 제정 러시아는 거리 이름, 물건 이름, 심지어 음식 이름에조차 성경에서 모든 이름을 뽑아서 붙였을 정도로 신앙의 겉모습을 가졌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근데 제정 러시아가 공산화 혁명으로 인하여서 125만 명의 왕족과 귀족, 장군들이 영하 40도의 시베리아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때 그들이 피난 가는데 황금 보석을 수백 대의 열차에 싣고 출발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시베리아 벌판을 지나는 중에 그 125만 명의 왕족과 귀족과 장군들은 다 그 시베리아 벌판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신앙을 가진 척 나라의 온 사방을 성경의 이름으로 도배했지만은 그들이 실제로 믿었던 것은 말씀이 아니라 주님이 아니라 돈을 믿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겉으로만 말씀, 겉으로만 믿음에서는 우리가 결코 이 악한 자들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세, 세상의 유혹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의 심령을, 여러분의 마음을 악한 자가 여러분을 장악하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악한 자가, 악한 세력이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와서 권세를 가지는 것일까요? 강제로 내 마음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우리를 윽박지르고 우리를 장악하는 것일까요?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마귀가 주는 생각을 품고 우리가 그 악한 영에 순종하게 될 때 마귀는 우리 안에서 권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가지의 생각들이 우리 안에 들어옵니다. 그 생각들이 스쳐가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들도 있지만 악한 영들이 우리 안에 뿌려놓는 수많은 가라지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악한 원수 사단 마귀가 결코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집을 짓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마귀가 주는 생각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을 끌어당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잘 품지를 못하고 놓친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주는 유혹과 마귀가 주는 그런 생각은 우리가 잘 붙잡습니다. 잘 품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내 마음을 여는 것이죠. 내 삶 속에, 우리 가정 속에 마귀가 들어올 수 있는 문을 활짝 열어놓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6절의 말씀 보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우리 예수의 사람들도 많은 유혹을 받습니다. 돈에 대한 유혹, 음란에 대한 유혹, 쾌락의 유혹, 거짓의 유혹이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들어옵니다. 그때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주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너희 종이 더 이상 아니야. 대적해야 합니다. 쫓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너의 종이 아니야. 나는 너의 생각을 가지지 않겠어. 너의 뜻을 내가 품지 않겠어. 우린 대적하고 문을 굳게 닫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생각을 끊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참 악합니다. 비록 우리가 악한 세상에 살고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악한 자를 닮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이 악한 세상 한복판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노아가 그랬어요. 노아가 그 시대가 얼마나 악했습니까? 하나님이 한탄하실 정도로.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노아는 그 시대와는 구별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됐다, 뭐 때문에 그렇게 됐다, 우리 남 탓하지 마십시다. 결국은 내가 선택한 겁니다. 결국은 내가 마음문을 연 겁니다. 내가 결정을 한 것입니다. 누구 탓이 아니에요. 내 탓이에요. 우리는 얼마든지 이 악한 세상 한복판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125편 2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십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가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산들이 예루살렘을 감싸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백성을 감싸주시고 영원토록 보호해 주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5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의 삶의 터전 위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위에, 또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어요. 마귀가 베드로를 막 흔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지만 결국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하며 부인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비틀거리다 못해 완전히 쓰러졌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다시 일으키셨고 초대교회 위대한 사도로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순교하는 자리에까지 갔던 것이죠. 때로는 마귀가 우리를 흔들어댑니다. 때로는 우리가 비틀거리기도 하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예루살렘을 감싸는 그 산처럼 우리를 품고 계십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비틀거리고 굽은 길을 가고 때로는 넘어지지만은 베드로를 다시 회복하신 것 같이, 놀랍도록 위대하게 사용하신 것 같이 하나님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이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이 날로 날로 악하여져서 하나님 수많은 어둠의 유혹 가운데 우리는 노출되어서 때로는 비틀거리기도 하고 때로는 굽은 길을 가기도 하며 때로는 넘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서 때로는 비틀거리고 때로는 넘어질지라도 베드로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다시금 일으키시고 회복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이 아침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에 엎드려 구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날에도 하나님 우리가 엎드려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의 입술을 여시고 하나님, 우리는 때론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해야 할 바를 이끌어 주시고 채워 주시옵시고 하나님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충만하심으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악한 세상을 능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는 믿음의 승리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